한장 요약입니다. 이녹스첨단소재는 전자소재와 디스플레이용 필름을 주요 사업으로 삼고 있는 기업입니다. 주로 OLED와 반도체 관련 필름을 공급하며 주요 거래처로는 삼성전자와 LG디스플레이 등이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디스플레이 산업의 변동성과 반도체 경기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최근 5일간의 주가 흐름을 보면 2025년 1월 6일 21,300원에서 1월 10일 24,800원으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1월 8일과 1월 10일에 각각 6.9%와 5.5%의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며 외국인 순매도에도 기관의 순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재무지표를 살펴보면 2024년 기준 매출액은 4,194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개선되었으며 영업이익도 770억 원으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영업이익률은 2024년 18.4%로 우상향하였고 당기순이익은 597억 원으로 작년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다만 PER은 8.4배로 업계 평균에 비해 다소 낮아 개선 여지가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2022년 22%에서 2023년 40.8%로 증가했으나 여전히 안정적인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외국인 투자 비율은 15%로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차트 흐름에서는 주가 변동이 큰 1월 초반에 디스플레이 수요 회복과 관련된 긍정적인 뉴스가 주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주요 제품군의 수출이 증가하며 시장 기대를 반영했습니다. 앞으로 이녹스첨단소재는 OLED 및 반도체 관련 소재 수요 증가가 지속될 경우 추가적인 성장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으로 평가됩니다.